삼성물산 건물이 있던 곳에 연면적 25만 8,869 평방미터에 대지면적 3만 평방미터인 어마어마한 규모의 땅에 거대한 빌딩이 올라섰습니다. 바로 퍼블릭 가산입니다. 63빌딩의 1.5배 규모로 서울 최대의 지식산업센터입니다. 대지 면적의 42%를 녹지로 만들었습니다. 이 가산동이 변변한 공원 하나 없는데 이걸 메우기 위해서 녹지 공간을 크게 늘렸습니다. 여기에 가산 패션 아울렛에 없는 다양한 큰 카페와 음식점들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여기는 수변공원 앞 카페인데 상당히 독특한 공간입니다. 지식산업센터에 이런 종합 쇼핑몰이 들어서는 것 자체가 독창적입니다. 여기는 퍼블릭 가산의 상가 공간으로 퍼블릭몰이라고 합니다. 1층 같은 이 공간은 지하 1층 상가층으로 자연광이 들어오고 곳곳에 녹지가 있어서 의식을 안 하면 1층을 걷는 느낌이 듭니다. 녹지의 진심인 퍼블릭 가산의 녹지 규모는 일본의 오치마테 포레스트의 3.5배로 규모가 더 큽니다. 퍼블릭 가산의 상업 공간인 퍼블릭몰은 2024년 5월 오픈 예정입니다. 지하로 내려가는 방법은 계단과 에스컬레이터가 있습니다. 지하 1층이지만 자연 채광이 되는 공간이 많아서 지하 1층이라고 느껴지지 않네요. 여기가 수변 공간 아래인데 눈이나 비가 오면 더 운치가 있을 듯 합니다. 가장 기대가 되는 공간입니다. 퍼블릭몰의 2층인데 골목길을 걷는 듯한 독창적인 공간으로 다양한 상점들을 길을 건너면서 만날 수 있습니다. 여기도 녹지 공간이 가득합니다. 퍼블릭몰에는 다양한 상점과 대형 카페 등이 들어설 예정이며 강연, 전시, 공연을 할 수 있는 이벤트 홀이 있어서 유동인구 16만 명의 가디역에 문화의 숨결을 불어넣을 겁니다.
퍼블릭 가산은 총 3개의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테라스가 있는 계단식 건물 형태가 아주 창의적이고 독특합니다. 퍼블릭 가산이 녹지 공간이 많은 이유는 이 가산동에 가장 부족한 것이 공원입니다. 공공이라는 뜻을 가진 퍼블릭이라는 이름도 녹지 공간을 늘려서 공공의 공간으로 만들기 위함입니다. 수변공원과 골목길 같은 공간, 그리고 강연장과 큰 녹지 공간을 갖춘 퍼블릭 가산의 퍼블릭몰은 가산복합 쇼핑몰을 지향하기에 가산 맛집이 가득한 가산 랜드마크이자 가산 핫플이 될 것입니다. 2014년 5월 퍼블릭 가산의 퍼블릭몰 오픈이 무척 기다려지네요.